우리가 새벽에 하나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여기 앉아서 예수님을 믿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기도 응답의 열매입니다. 이런 얘기를 하셨었어요. 제가 생각나는 좀 이야기가 하나 있는데, 어떤 굉장히 작은 시골 마을에 마음이 강팍하기로 정말 소문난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곳에 교회가 하나, 작은 교회가 있었는데, 그 목사님이 엄청 열심히 이제 그 동네에 있는 사람들을 전도하면서 마음이 강팍한 그 아저씨를 한번 회개시켜 보려고 애를 썼는데, 문제는 한국말로 시아리도 안 먹히는 거예요. 그 교회 이제 목사님들이 자주 바뀌었는데 오는 목사님들마다 다 그분을 전도하는데 이제 실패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제 얼마 전에 어떤 젊은 목사님이 부임을 해 오셨는데, 들리는 말로는 그 아저씨만 전도하면 목회 성공입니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길래 이분도 기도를 열심히 하고 그 어르신께 가가지고, 그 아저씨께 가가지고 예수님을 믿으라고 그랬더니, 이분이 그 말을 듣자마자 그냥 예수님을 믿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목사님은 굉장히 감사했죠. 그리고 또 약간 우쭐한 마음도 들었습니다. 아무 목사님들도 못한, 그동안 이렇게 강팍했던 사람을 전도를 하게 되다니 하면서 굉장히 마음이 기뻤는데, 나중에 그분이 간증하는 자리에서 그러더랍니다. 자기 어머니가 자기를 위해서 60년 동안 기도했고, 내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예수님을 믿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결국은 목사님이 오셨길래 잘 됐다 싶어서 예수님을 믿겠다고 얘기를 했다고. 그러니까 이제 목사님이 하셨다기보다도 어머니의 기도 때문에 이분이 예수님을 믿게 된 거죠. 사실 그렇습니다. 뭐 모태신앙이든지 또 아니면은 어렸을 때 전도를 받았든지, 저도 믿는 가정에서 자라지 않아서 이렇게 얼떨결에 예수를 믿은 것 같은데, 생각해 보니까 제가 잘 모르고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 같을 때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그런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던 것들, 친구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이 기도가 얼마나 강력한 능력이고 또 우리 앞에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소중한 신앙생활의 과정인지를 우리는 좀 깨달아야 되는데요. 그 기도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굉장히 놀라운 약속을 하나 해주셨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기도하는 것은 다 응답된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23절을 다시 한 번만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자, 이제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다락방 강화, 다락방에서 만찬을 하신 이후에 제자들에게 주신 설교의 말씀에 해당하는 내용인데, 예수님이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제자들이 자꾸 예수님에게 뭘 물어보니까 예수님은 그날 성령님이 오시는 그날에는 너희들이 내게는 이제 아무것도 묻지 않을 것이다. 이 땅에 내가 없기 때문이다. 그런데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진실로 진실로라고 하는 말은 중요할 때 예수님이 굉장히 강조하고 싶은 말씀을 하실 때 진실로 진실로 이렇게 말씀하시죠. 아버지께 무엇이든지 구하는 것은 내 이름으로 주실 것이다. 예수님이 엄청난 약속을 해주셨는데 그 약속은 뭐냐면 아버지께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여기서 무엇이든지라고 하는 것은 everything이죠. 그리고 anything, 뭐 다 얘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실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제자들이 한 말도 아니고 예수님이 직접 그 제자들에게 해주신 약속입니다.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실 것이다. 그러면서 24절에서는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한 번 더 약속해 주셨죠. 지금까지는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런데 구하라, 그러면 받을 것이다. 너희 기쁨이 충만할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해주셨죠. 예수님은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마다 꼭 이런 반복용법을 사용하셨습니다. 마태복음 7장에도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사실 이것도 굉장한 반복인데 주님은 또 이어서 말씀하셨죠. 구하는 이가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자에게 열릴 것이다. 정확하게 말하면 12번을 주님이 반복해서 기도하면 주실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약속해 주신 것은 사실 굉장히 파격적인 약속입니다. 우리 믿는 자에게 얼마만큼 놀라운 특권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주님이 확인시켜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릎으로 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책을 읽다가 지금도 내용들이 굉장히 좋은 내용이 많은데 기억에 남는 내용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믿은 지 얼마 안 된 친구인데 갑자기 예수님을 그동안 오랫동안 믿어왔던 한 친구에게 밤중에 막 문을 두들기고 달려옵니다. 그래서 무슨 급한 일 있냐라고 나가봤더니, 야, 이게 진짜야? 그게 진짜야? 아니, 뭔데? 야, 내가 지금 성경을 읽다가 놀라운 걸 발견했어. 아니, 뭔데 그래? 마태복음 7장에 구하면 주신다라고 하는 이 예수님의 말씀이 진짜가 맞아? 사실이야? 이 질문을 이제 처음 믿은 친구가 하는데, 자기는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했던 건데 저 친구가 그렇게 물어보니까 굉장히 맞다라고 얘기하면서도 좀 이렇게 좀 머쓱해지는 거 있잖아요. 자기는 그냥 그걸 그냥 그러려니 하고 지나갔는데 그 친구는 그걸 사실대로 받아들이고 이게 정말 놀랍고 어마어마한 약속이라는 것을 친구에게 확인하러 온 거죠. 여러분, 우리는 주신다, 구하면 주신다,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는 것을 주님이 주신다, 이거를 사실 진지하게 생각하지 못해요. 만약에 한번 여러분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오늘이 이제 화요일인데 이따가 오후 2시에 한인회관에서 선착순으로 1시부터 2시 사이에 오는 모든 한인들에게 현금 1,000불씩 드립니다. 한인 회장님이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광고를 했다. 그럼 어떻게 하시겠어요? 두 가지 반응이 나타나겠죠. 에휴, 목사님이 헛소리 하시네. 아니면 목사님이 헛소리는 할 일 없는데 하면서 이제 가는 사람들도 있겠죠. 그런데 여기서는 굉장히 두 가지, 여러분들이 한인회관으로 가게 되느냐 안 가게 되느냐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요인이 작용을 해요. 첫째는 한인회가 그만큼의 돈이 있느냐. 맨날 돈이 없어가지고 한인회가 그냥 빌빌빌빌 대고 있는데 제가 그런 얘기를 했다 그러면 에휴, 저 목사님이 한인회 돈도 하나도 없는데 어디서 그 돈을 만들어줘요 라고 하면서 무시할 거고, 두 번째로는 한인회는 돈이 많아요. 그런데 전달한 사람이 제가 맨날 거짓말만 하고 하는 소리마다 뭐 뻥쟁이 같이 <laughs> 그렇게 공수표만 남발하는 사람이라면 아마 여러분들은 그 말에 시간을 낭비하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한인회도 돈이 있고 목사님 말도 참 믿을 만한데 저분이 거짓말하는 분이 아닌데 라고 하면 혹시나 해서 아마 가게 될 거예요. 진짜인지 아닌지는 이제 가서 확인을 하겠지만, 그런데 여러분, 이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주신다라고 얘기하신 분이 누굽니까?
제자들도 아니고 예수님이세요. 죽은 자를 살리시고 물 위를 걸어가시고 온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약속을 해주고 계세요. 정말 놀라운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의 삶을 살면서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아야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는 이뤄야 될 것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저도 좀 힘든 게 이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고 하는 자녀들이 좀 이렇게 생겨지는데, 이제 아들은 목회자가 되겠다고 하고 딸은 이제 잘못하면 사모가 될 수도 있고, 아직 뭐 결정은 안 됐지만, 딸, 예, 그렇죠. 그런데 솔직히 기분이 별로 좋진 않아요. 빨리 갔으면 좋겠다고 하는 마음은 드는데 마치 그 아이를 사지로 몰아넣는 그런 느낌 있지 않습니까? 꼭 저렇게 예수님을 안 믿어도 천국은 가는데, 그런 마음이 들면서 또 제가 그렇게 뭐 부유한 목회를 하고 행복한 목회를, 글쎄요, 뭐 행복하지 않았다면 이상하지만 나름대로 만족하면서 감사하지만 내 자녀마저도 또 그 길을 간다? 이게 좀 쉽지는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기도해 줄게, 열심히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해주실 거야 이렇게 권면을 하는 이유는요, 하나님 앞에 포기하는 만큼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들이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적인 것들로 주시지는 않지만 하나님께서는 세상이 모르는 다른 기쁨을 사역자들에게 주셔요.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더 많이 경험하게 하는 것 같아요. 지난 주일날 이제 박종호 장로님도 오셔서 간증을 했지만, 지금도 선교지에는 정말 평범한 선교사님, 겉으로 볼 때는 유약해 보이는 선교사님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어마어마한 기적을 일으키죠. 진짜 병자를 낫게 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그런 불모의 땅에 학교를 세우고 교화원을 세우고, 또 정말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고 핍박하는 그런 나라에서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선교사님들을 통해서도 이렇게 오게 되고, 저는 그게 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능이다라고 믿습니다. 그분의 능력이 지금도, 그 이름의 능력이 지금도 역사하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이 말씀 한 구절을 신뢰하고 정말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나아가는 그런 삶들을 살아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 따라오는 선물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뭐냐면 24절에서 말씀한 것처럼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기쁨이 충만해지는 거죠. 세상 사람들이 행복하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돈을 쓰지 않습니까? 행복해지기 위해서 모든 희생을 다 감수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받을 것이고, 그렇게 되면 우리 마음에 기쁨이 충만해진다. 이게 주님의 약속인 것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단순한 말씀이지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요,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게 어렵다는 거죠. 예수님이 왜 자꾸 이렇게 기도에 대해서 반복하셨을까, 이런 생각을 제가 좀 해본 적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에서도 왜 12번이나 반복해서 얘기하고, 야 기도해라 그러면 끝인데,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고, 구하는 이가 이렇게 왜 자꾸 주님이 반복해서 말씀하시고, 오늘도 또 이제 제자들을 떠나시기 전에, 십자가에 잡히시기 전에 이렇게 반복해서 기도의 응답에 대해서 얘기하셨느냐? 그 이유는 기도가 하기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어려움이 닥치면 기도할 수 있을 것 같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지만 기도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마귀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것을 절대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지어 40일을 금식하신 예수님께 마귀가 찾아와가지고 그 40일 금식한 거, 그 기도한 걸 다 수포로 만들기 위해 예수님을 시험하지 않습니까? 오늘날 우리가 기도하기 힘든 이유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기도하기 힘든 이유는 그런 사단의 방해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기도하는 일에 이렇게 하나님의 큰 뜻이, 하나님의 역사가 달려있다라고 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정말 이게 쉬운 일은 아니구나 하면서 기도의 중요성을 각인하고 기도의 사람으로 우리 스스로를 단련시키고 훈련시켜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기도를 잘 할 수 있을까요? 저한테도 사실 기도는 쉬운 건 아닌데, 기도를 잘 안 되는 사람, 기도가 잘 안 되는 사람, 기도가 하기 어려운 사람들에게 제일 좋은 건 습관입니다. 습관. 기도의 습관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도 그랬고 습관을 따라 기도하셨고요. 제자들도 그랬고요. 저희가 새벽에 아유 힘든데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어떻게 기도합니까? 사실 새벽에 일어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요즘 현대인의 삶들을 생각해 보면 낮에는 기도할 시간을 낸다는 게 참 여간 쉽지가 않습니다. 새벽에 가장 첫 시간 하나님께 나와서 한 시간 일찍 일어나서 기도를 하는 거죠. 새벽에 일어나려고 그러면 저녁에 일찍 자야 되고요. 또 새벽에 좋은 게 뭐냐면 일단 정신이 제일 맑아요. 그리고 방해하는 사람들이요. 새벽에 집사님 만납시다, 목사님 만납시다 이런 사람들이 없어요. 조금 일찍 일어나가지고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을 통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확보해야 되는 거죠. 오늘날은 재밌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기도하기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 또 교회에 우리가 금요일날 일주일에 한 번씩 모여서 기도하는데 그 시간을 우리가 만들어내야 되는 거죠. 알아서 저는 기도하겠습니다. 좋긴 좋지만 우리는 연약해요. 그래서 기도가 완전히 내 삶의 습관으로 딱 자리를 잡을 때, 물론 습관이 다 된다 그래서 기도가 되는 건 아니지만 습관이 안 되면 기도 자체가 안 되죠. 어렵습니다. 무시로 기도하는 것도 있지만 무시로 기도한다는 얘기는 안 할 땐 한없이 안 한다는 의미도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우리 자신을 늘 돌아보고 정말 나는 오늘 주님의 이 약속을 신뢰하면서 기도의 사람으로 살고 있는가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주님께서는 기도의 응답에 대해서 약속하시면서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그 중요한 근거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 이유가 26절에 보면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 하는 말이 아니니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줄을 믿었으므로 하나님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니라. 주님이 이 말씀을 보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이유가 너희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또 예수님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줄을 믿었으므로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사랑하신다. 이 말은 하나님이 사랑하시니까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라고 약속을 해 주시고 계시는 것이죠.
저는 이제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기도하면 응답됩니다. 그 약속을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새벽에 새기고, 잘 알고 있는 말씀이지만 이 말씀을 믿고 여러분들의 삶에 고통스러운 문제 있잖아요. 내가 이 기도를 드릴 때 주님이 응답해 주실 것이다 라고 확신을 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고, 또 정말 내 삶이 기도의 삶으로 승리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고쳐야 될 습관이 있다고 한다면, 만들어야 될 좋은 습관이 있다고 한다면 주님 그 습관마저도 허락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의 사람들이 되는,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 그 응답을 통해서 주시는 기쁨이 가득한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왜 기도해야 되는지, 그리고 주님이 어떻게 우리의 모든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지 말씀을 통하여 다시 확인할 수 있게 하시고 깨닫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들이 믿음이 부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약속의 말씀을 신뢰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그 약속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께 기도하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그리고 응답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기쁨이 가득하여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랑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 이웃들에게 선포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고통 중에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은 반드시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고 말씀하셨사오니 고통이 변하여 찬송거리가 되는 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 새벽기도 마치겠습니다.